자, 여러분들 오늘은 제가 구십구 일밤 버티기에서 아이 네 명을 한번 구해볼 겁니다. 크루원들 아이 네 명에서 아이 네 명을 구해볼 거예요. 하하, 정말 재밌죠? 자, 그러면 보시기 전에 좋아요는 오백 개 목표로 한번 가보도록 하고 영상 바로 보러 가시죠. 어, 얘들아!
네 있다.
아이를 구출하러 온 피엠아이입니다.
우리 오늘 네 명의 아이를 찾아야 돼, 얘들아.
와.
네 명의 아이를 찾아야 되나?
효빈아, 아, 왜 이렇게 센스가 없지? 우리 다같이 저기 앞에 있는 거 안 보여?
나 버섯 자랐잖아 지금 잔디에서.
<laughs>
얘들아 일로 와봐. 저 구경하러 가자. 야, 이 못난이 버섯 뭐야? 못난이 버섯 이거?
아이 아이.
먹으면 무조건 죽을 것 같은데 사랑 이거?
여기 빨간색이라 가지고 위험해 보여. 어, 딱 너처럼 생겼다. 가자.
나 안 해.
아, <laughs> 왜 안 해?
나 속상해.
아 지금 보니까 버섯 유기농인데 이거?
어, 잠깐만. 이거 바로 그냥 잘라서 먹어도 되겠는데?
에 해야지.
맞다.
좋텐다. 가자! 오늘 구출 못하면은 오늘 우리에겐 잠이란 없다. 자, 일단 지금 시간대는 밤 열두 시고요. 오늘 아이 네 명을 구하지 못하면은 여러분들은 잠에 들지 못합니다.
아.
밤새겠다 오늘.
허리가 아프다.
아무것도 안 하시는 분이 있으면은 가가지고 모가지를 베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
네.
자, 제가 저번에 몰래 트롤하기 영상을 찍었죠, 여러분들?
또 트롤하는 거 아니죠?
<laughs> 맞다.
오늘은 진짜 아닙니다. 저 믿으세요. 저는 저의 크루원들밖에 없기 때문에.
아 예예 알겠습니다.
네.
어, 야, 고기 뭐야? 이거 어떻게 가져왔어?
이거 고기 내가 구해 왔어.
다들 역할을 분배해야 돼요.
토끼를 잡으면 된다.
일단은 처음에는 나무가 중요하니까 다같이 나무를 캐자.
나무는 영어로
일해.
제 고수
트리.
오 피엠아이.
아유, 멍청한 애들의 대화 잘 들었습니다.
형 트리가 영어로 뭔지 몰랐잖아.
하겠다.
트리가 영어로 뭔지 몰랐다고?
아니, 아니, 아니.
아, 토끼 뒤지게 빠르네. 아, 어, 뭐야. 야, 이거 뛸 수도 있네? 처음 알았다, 야.
아 <unintelligible>
늙어 가지고 모르셨군요.
야, 이거 뛸 수도 있는데, 얘들아? 너네 알고 있었어?
맞아요.
늙어 가지고 모르셨군요.
몰랐나?
자, 제 앞에 지금 신도가 있는데요. 도끼로 찍어 죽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자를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잘했다.
도끼, 좋은 도끼가 나왔는데요.
아니 갱
내 늑대한테 물려 죽었다.
어, 아니, 뭐야, 아니, 뭐야.
시체에 붕대가 있거든. 내 시체에 붕대 두 개 있거든.
얘들아, 녹화하기 싫으면 싫다고 말해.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늑대한테 죽었어요.
<laughs> 나 속상해 자빠질 것 같은데, 얘들아? 어, 뭐야? 나 분명 피엠아이를 자루에 넣었는데 자루 안에 있는 게 사라졌는데? 어, 뭐지? 야, 피엠아, 너 내 자루 안에 있지 않았어?
예? 저 사냥하고 있는데.
<laughs> 뭐야, 내 헛것을 봤나? 얘들아, 나 총 구할 거다. 수고해라.
보고 됐어.
근데 지금 여기 말고 다른 사람이 사는 집에 들어갔다.
갱씨 무단 출입이야.
맞아, 갱씨.
야.
어? 잠깐만, 나 얻었다. 야, 이제 첫 번째 구하러 가자.
예.
벌써?
벌써라고, 유빈아? 너가 그런 마음가짐을 가지고 있으니까 애들을 못 구하는 거야.
야.
지금 애들은 얼마나 두려워서 떨고 있겠니. 저희 역할 분배를 해야 돼요.
그러면 내가 어떤 역할을 할까, 얘들아?
사랑님은 돌아다니고 효빈이는 음식 구하고 저는 나무 캐겠습니다.
밥. 네.
그리고 갱씨는 벽 보고 서 있어.
<laughs>
빵.
나이스.
나이스.
내가 열 개 해줘. 첫 번째 아이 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첫 번째 아이는 쉬워요. 야, 힘들었지 임마. 들어와, 들어와. 뭐야? 야, 아이 자루에 넣으니까 우울 이러는데?
어.
어.
<laughs>
어.
헐랭.
거기가 괜찮나 본데.
아.
거기 시설이 좀 좋긴 하다 사랑.
어 사랑님 아이를 자루에 넣으면 어떡해요.
갱씨 안녕.
<laughs>
야, 소리가 레전드다. 내가 뭐 유기하는 사람처럼 만들어놨네?
유기범 대사랑이다.
야, 이거 가방에 넣을 때 우울 이러는데?
저도 한번 넣어볼래요. 오 그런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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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는데요?
갱씨 넣어봐 한번. 음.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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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laughs> 논란 생기겠다 이거.
어, 나 우리 우린 구해준 기다.
너네
저 쟤 저기서 평생 살 뻔했는데 우리가 구해준 기다.
자, 이제 그러면은 두 번째 아이 찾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근데 이 아이를 구할 거면은 이 모닥불이 빨리 업그레이드가 돼야 된다. 이게 업그레이드 돼야지 저게 풀린다. 아이가 풀린다.
그럼 나무를 많이 캐야 되네요.
나무 제가 많이 캐올게요. 밥 빨리 구해줘. 우리 세 명이야.
으.
밥 줘!
효빈아, 아무리 내 쌍이어도 마음속으로 밥벌레들이라고 생각하면 어떡해.
아 위험해.
어 왜 돼지가 안 잡히지? 왜 돼지가 안 잡히지 왜? 헐.
다들 떠들 시간이 없어요. 곧 있으면 괴물이 저희 집에 쳐들어온다고요.
아까 끝나지 않았어?
맞다. 이번 밤은 그 이상한 원주민들이 우리 집을 침략하러 온다.
근데 어떡하지? 나라는 존재가 이 캠프파이어 안에 있는데? 냐냐냐냐냐냐냐냐냐냐냐냐냐냐냐냐. 피마 정리해.
이거 갱씨가 정리 담당하자. 내가 나무 열심히 캐올게.
아니야, 아니야.
갱씨 정리 당담하고 아니, 아니 다들 조용.
없는 거 이거.
제가 역할 분배해드릴게요.
아니야, 아니야.
사랑님은 돌아다니고 효빈이는 음식 구하고 저는 나무 캐고 갱씨는 정리하세요.
아니야, 아니야.
짬처리 아니야, 짬처리 그냥.
정리해. 내가 막 뚜루룩 뿌리면 네 정리하겠습니다 하면서 정리해.
오케이? 아니야, 아니야.
<laughs>
여기 안에다 넣으면 되는데 피엠아이 자꾸 똥 싸고 다닌다. 싸 싸질러 놓는다.
어이 피엠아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넵.
더 싸질러 놓도록 갱씨 힘들게.
알겠습니다 선장님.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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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laughs>
밥벌레들 이거.
<laughs> 뭐라고 갱씨?
이거 돈 자루 필요한 사람.
필요하겠냐? 효빈아? 내가 두 번째 아이 구해도 돼 얘들아?
네 구해도 돼요.
같이 가. 나도 갈래.
사실 어디 있는진 몰라.
뭐야 이씨.
<laughs> 아 진짜 게임 진짜 못한다. 잠깐 눈 깜빡했는데 죽어있네. 아니 이게 뭐지?
아니야, 아니야.
아니 이게 뭐지? 갱씨.
아 근데 여기 약간 그거다. 사랑도 오면 무조건 나간다. 그 여기 함정 있거든? 저 사랑 그 나무 끝에 보이나 저 나무 끝에?
뭐야? 아니 사, 사, 야야야야야야.
함정? 야 사랑 날 버리고 어디 가나?
갱씨 나 지금 갱씨 잠깐만 기다리고 있어. 자루가 열다섯 개라서 갱씨 갱씨보다 일단 나무가 중요하긴 하거든? 이것만 캠프파이어에 버리고 올게.
갱씨 버려졌다.
갱씨 내가 갈게.
아니야, 아니야.
조금만 기다려.
오케이, 바톤 터치다. 피엠아이 죽는 거 아니야? 갑자기 여기 위에다가 피엠아이님이 사망했습니다 뜨는 거 아니야?
따라 별이 많이 떴구나.
아, <laughs> 떴는데?
갱씨 구하러 갈게. 지금 출발할게.
갱씨 난 가고 있어. 갱씨 살고 싶다고 말해.
살고 싶어. 춥고 배고프고 이보다 더 나빠질 수가 있을까?
어디다 들어갔냐?
아니야, 아니야.
저기 되게 아픈데.
이야따!
그 붕대만 가져놔라. 붕대 이 붕대한테 이를 눌러라. 그러면 먹어줄 기다. 붕대를 대고 이를 누르면 먹어줄 기다.
아, 야, 두 개 먹었어? 피엠아, 나머지 시체는 너가 가져와. 갱씨, 나 어때?
못생겼어.
<laughs> 아니야.
<laughs>
정답!
자, 여러분들 효빈이의 노 모자이크판 브이로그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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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러분들 궁금하시죠?
사장님, 저 속상해요. 사람 곧 있으면 신나겠다.
아니야, 아니야, 내 체력 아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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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뭐야 이거 데려가 왜 안 들어가?
갱씨 괜찮아?
사이코패스가?
갱씨 왜 안 살아나? 갱씨 살아나. 갱씨가 살아났으면 좋겠다. 어, <laughs> 살려주러 갈게.
네.
자, 열쇠는 제가 먹습니다, 선생님들.
네.
두 번째 아이 구해보도록 할게요. 자, 자, 아이야, 나 많이 보고 싶었지, 임마.
네.
아니요. <laughs>
야, 이거 아무도 못 먹는다.
아 진짜로 저희 크루예요.
얘들아, 우리 빨리 끝내자 진짜로.
아.
얘들아, 우리 이거 진짜 다 같이 멈추자.
저 움직이면 바보.
아 멍 멈추자, 멈추자.
움직이면 바보.
아 씨.
눈 안 보인다 이거. 내, 내, 나, 나 됐다.
움직이면 바보. 지금부터 움직이면 바보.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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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보. 아, 피어. 야.
나 먹었지롱.
개와.
<laughs> 우리 노, 우리 녹화 빨리 끝내야지, 피엠아.
이용. 아. 뭐지?
아이, 연료 캐스터 나왔네. 자, 자, 여러분들 저희 이제 세 번째 아이를 구해볼까요?
쟤 타면?
싫으면 시집 가세요.
와 레전드 개그였다.
어.
야, 이거 근데 이제 세 번째 아이는 곰 두 마리가 지키고 있는데 뭐야 이거? 야, 곰 두 마리 개빡인데? 아, 아야. 아, 아파요. 아, 야, 야, 함, 함정, 아니.
요즘에 죽는 사람이 있었나? 아니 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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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살릴 수 있는데.
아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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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laughs>
여기 있는데 갔다 오겠다. 일어나라.
쟤가 왜 살아?
응.
화나네.
야, 어떻게 바로 살려 근데? 그 쿨 타임 있던데?
내 의사다 의사.
너 의사야? 굉장히 똑똑한데? 자, 여러분들 저 살아났습니다.
죽어봐.
난 가끔가다 갱씨가 무서워.
야, 야, 야.
맞아. 갱씨 너무 갱씨 좀 우리랑 사회적 거리두기를 해야 될 것 같아.
폭력적이야. 세 번째 아이 구출해보도록 할게요. 열쇠, 열쇠나, 열쇠나, 열쇠나. 아, 왜 갱씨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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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갱씨 내가 열라 했는데. 아, 자, 세 번째 아이 구출했습니다. 제가 구출하려 했는데 열쇠 구경을 못했습니다.
재민아 조용히 해.
<laughs> 느리군.
시끄러.
야, 이거 마차 뭐야, 이거 마차?
오 뭐야 맞췄다.
보라색 인형.
아.
나 보라색 인형 샀어, 얘들아. 네. 와, 지렸다. 오케이. 야, 그럼 우리 얘들아 다음 밤에 우리 아이 네 번째 아이 구하러 가자.
좋아.
야, 눈 오는데?
눈 오니까 그냥 지금 빨리 아이 구해놓고 끝내자 이거.
두려움에 벌벌 떠는 아이를 구하러 가자.
잠깐 왜 우리 일로 올라, 일로 올라와봐라. 일로 와, 올라와봐라.
피엠아이 등장. 그게 도와줄게.
아 이거 많이 동물 끌어오면 안 되는데. 피엠아이 그냥 우리 이거 얘네 끌고 얘네 어차피 얘네 죽인다고 그 열쇠 안 주거든?
곰 잡았어.
나 일단 두 마리 잡긴 했어.
일단 빼죠.
애정대학원 이거 좋을 것 같다.
근데 집에 밥이 없어 갖고 밥 좀 챙겨야 돼요.
빼고. 아 근데 이거 밥을 누가 다 먹었나 이거?
아. <laughs>
오케이, 음식 다 털었다.
뭐.
아!
사랑 우리의 목표는 아이다.
어 피엠 안녕. 어.
너 왜 출발 안 했어?
피엠 안녕. 아 나 이제 출발하려고.
<laughs>
어.
아 나도 지금 정리 좀 하고 있었는데 사랑이 먼저 가더라.
<laughs> 그러니까 이게 사장님이랑 갱이가 먼저 가던데?
그러니까 먼저 가고 우리한테 뭐라 하네.
<unintelligible> 그러니까.
음.
분명 내 뒤에서 죽어 있었는데.
저희 밥 좀 많이 구한 다음에 가죠. 밥 때문에 힘들다.
어이씨!
효빈아 무서워.
사람 죽겠다.
이거 봐 이번 사생 좀 센 날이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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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다들 어 우리는 로벅스 손인데.
너도.
잡았다 잡았다. 열쇠 나왔다 열쇠 나왔다.
됐다.
맞습니다. 사랑님이 먹어야 됩니다.
야.
열쇠 줘, 열쇠 줘, 효빈아.
볼게요.
내 내 몸을 바쳤다.
왔어.
내 심장을 바쳤다 사랑.
<laughs>
애만을 구해다오.
와, 드디어.
야 야 왔다. 우리가 왔다.
밖에 곰 두 마리 있다. 이거 여기서 좀 개죽음이다.
자, 여러분들 아이 네 명을 구했습니다. 제가 왕입니다. 자, 여러분들 네 번째 아이를 구했습니다.
형.
어, 효빈아.
다섯 번째 아이 찾아야지.
다섯 번째 아이 없는데?
다섯 번째 아이 그거 나야.
너야, 다섯 번째 아이?
나 다섯 번째 아이야.
너 어디 있는데?
나 어디 있게?
다섯 번째 아이 너라고?
어.
그러면은 다음 밤에 내가 또 다섯 번째 아이 찾으러 갈게.
오케이.
효빈이 어딨어? 자, 일단 네 번째 아이를 구했는데 다섯 번째 아이 효빈이까지 좀 구해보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번째 아이가 죽었어요.
야.
효빈아, 다섯 번째 아이인데 죽으면 어떡해.
<laughs>
자, 피엠아이도 구하고 다섯 번째 아이인 효빈이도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가져간대.
오케이, 다섯 번째 아이도 구했다.
어 축하해.
자, 이대로 캠프파이어에 도착하면 끝이에요, 여러분들.
야호.
야호 드디어 끝난다. 지금 새벽 한 시 삼십 분인데 헤헤.
<laughs> 얘들아, 수고 많았어.
그니까. <laughs>
너무 재밌었어요. 다 같이 새벽에 하니깐요.
그러니까요. 다음부터는 안 했으면 좋겠어요.
야.
그니깐요.
누가 열한 시 오십 분에만 도착 안 했더라면.
맞다.
다음에도 해야겠다. 자, 이렇게 다섯 번째 아이인 효빈이까지 구해봤는데요. 이 다섯 번째 아이는 바깥으로 던지도록 하겠습니다.
아이. 아이.
땅.
뭐.
자, 영상 끝!
<laughs>